성원 확인을 하니 조합 22명 중 17명, 사용자협의회 12명 중 10명 성원이 되었음을 확인하므로 2021년 금속노조 금속산업사용자협의회 제1차 중앙교섭 상견례를 박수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사용자 내부적으로는 보면 아직 의견이 취합이 안 됐다는 말씀을 전제하에 의미 있는 요구안이긴 하나 상당 부분 부담되는 내용도 솔직히 없지 않아 있다. 여러 가지 같이 고민할 내용과 함께 사용자들이 고민해야 될 내용들도 충분히 검토를 해야 될 것 같다라는 의견이 중론적이었던 것 같습니다. 올해도 역시 최저임금에 대한 부담은 사용자 측만 아니라 조합도 상당히 큰 고려 대상이 되실 텐데 저희는 현실의 문제니까요, 사실. 그래서 굉장히 고민스러운 것도 사실입니다. 또 한편으로 보면 노사공동위원회를 통해서 이러한 산업 전환 문제라든지 기후위기 문제, 또 저희가 제안하고 있는 최저임금에 대한 문제, 그다음에 사용자협의회에 가입하고 있는 회사들에 대한 인센티브라든지 교섭구조 개선에 대한 문제들을 좀 더 논의할 수 있는 그러한 장이 마련이 된다는 것도 우리 노사 모두에게 상당히 도움이 되는 시간이 될 거라고 생각이 돼서 저희도 올해 노사공동위원회 상당히 적극적으로 입장을 개량하고 저희가 진행해 나갈 수 있도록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올해 와서 유독 신문에서 많이 쓰는 표현은 K자입니다. 우리 사회의 중소기업이라든지 자영업자라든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양극화가 K자로 벌어질 가능성이 높다. 부산 양산지부 동부산 지회라고 있습니다. 말 그대로 진짜 자동차 부품의 하청업체 중에서 가장 낮은 곳에서 위원장 앞으로 공문을 보냈는데 내연기관에 관련된 사업장 대책회의를 제안합니다. 점점 점점 줄어드는 내연기관에 관련된 부분에 대해서 노조 차원에서 좀 더 조직체계의 중심에서 좀 다뤄졌으면 좋겠다는 공문입니다. 이후 우리가 먹거리나 미래 부분에 대해서 걱정을 이제부터 할 수밖에 없는 조건이 올해부터 현상적으로 현장에서도 피부적으로 느낀다. 올해 대대에서 여러 가지 고민 끝에 잡았던 산업 전환 협약 문제나 기후위기, 또 한 가지 저희들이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은 노사 간의 기업 단위를 뛰어넘는 공동결정법에 대한 부분들을 진짜 책임 있게 입법 활동을 저희들이 현재 준비하고 있습니다. 입법 활동의 핵심은 책임을 같이 지겠다는 겁니다. 특히 단위사업장의 이해관계를 뛰어넘어서 전체 산업 부분에 내 노동 조건에 관련된 고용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 후손까지 연결되는 지점에 있어서 노동이 주도적으로 참여하는 걸 보장해라. 우리도 그 부분에 있어서 분명히 할 얘기가 있다라는 점입니다. 저는 올해 저희가 요구하는 것들이 다 순조롭게 된다고 생각지는 않습니다. 그만큼 눈높이도 맞춰야 되고 우리가 실천적으로 준비할 것도 있고 또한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노사 간에 필요하면 저는 워크숍 같은 방법을 통해서라도 책임 있게 공감대를 만드는 게 어느 때보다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또 의미를 가질 수 있는 그런 자들이 건강하고 자긍심을 가지고.